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자, 아, 이렇게 큰 전갱이, 이는 일본산 양식 전갱이가 아닌 진짜 전갱입니다. 와, 오십, 오짜리 오자, 오자 전갱이입니다. 오자 전갱이. 와, 크죠? 무게는, 아, 가만히 있어봐. 와, 싱싱하네, 싱싱하다. 무게는 천육백오십 그램, 천육백오십 그램입니다. 한번 손질해서 어, 살이 어떤지, 수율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갱이는 등푸른 생선들은 특히 빨리 물러져요. 그래서 잘 심해나 이런 걸 잘 해야 돼요. 뭐 낚시에서도 어, 낚시하시는 분들은 그냥 머리 자르고 꼬리 이만큼 잘라서 와이어 와이어 하나 들고 다니면서 그냥 신경, 신경만 잘 죽여주시면 돼요. 저는 그래도 여기 보면 이 전갱이는 이거 이게 있어요. 그래서 쳐주시고 꼬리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꼬리 자르고 나서 이걸 치려면 좀 불편해요. 뼈가 세긴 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죽여주시면 꼬리 쪽으로 나왔죠, 와이어가. 이렇게 해야지 신경이 죽어서 이게 살이 안 물러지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어, 손님들은 이렇게 여기 찌르고 꼬리 잘라서 어? 저기 바닷물에다 담궈서 피를 빼는데, 그렇게 하시면 살은 이미 바로 경직이 시작되기 때문에 살이 물러집니다. 물에 넣지 마세요. 물에 넣는 게 제일 안 좋아. 나중에 죽어갖고 큰 피는 한 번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일이 편합니다. 전갱이 같은 경우에는 껍데기를, 살피를, 어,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비늘이 좀 있어요. 이것도, 이것도 비늘이 있는데 비늘만 좀 쳐주시고, 비늘 있습니다. 여기 이걸 자르고 하시기 편하게 치를 위에 등, 등 지느러미를 이렇게 쳐버리세요. 그 배 쪽도 이 상태에서 머리 자르실 때는 물을 좀 흘리면서 잘라주세요. 쓸개나 혹시라도 모를 피가 살에 배면 비린내가 그대로 나거든요. 깨끗하죠. 야, 기름 많네요. 이 기름이, 기름이 찼다는 거예요. 씹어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거 전갱이 같은 가들이 까만 이거 안에 막 있잖아요. 이걸 깨끗하게 피랑 까만 막을 깨끗하게 청소해 주세요. 오자다 오자. 전갱이. Super 전갱이. 이 상태에서 이제 피를 이제 빼야 되겠죠. 가열로 한번 가수 구멍을 뚫어준다 생각하고 조금 뚫어줍니다. 이거 나오죠, 피가. 그럼 피가 좀 더 잘 빠지니까.
음, 자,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자, 이렇게 하시면 전갱이 손질이 끝났습니다. 깨끗하죠? 자, 이렇게 한번 물기를 좀 닦아주시고, 살이 진짜 좋네요. 확실히 아, 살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배 쪽도 좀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시고, 그리고 이게 어, 포를 뜨기 전에 이거는 전갱이 같은 경우는 탈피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뱃살 쪽에 길을 한번 내주세요. 이렇게 내주시면 좋아요. 여기, 여기서 걸리거든요. 살짝 살을 잘라, 살은 좀 최대한 작게 날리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잘라주시고 나서 보세요. 전갱이 속에는 이제 이따가 닦아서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껍데기 여기 예, 잡아주시고, 아, 이렇게 이게, 이게 포를 뜬 상태 갈비뼈까지 제거하고 나서 이거를 껍데기를 뜯어내면 여기가 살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벗겨주시면 이 탈피가 너무 쉽죠. 그러면 이 전갱이의 고유의 이거 이 무늬를 그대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래, 이렇게 길을 내놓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길을 내놓으면 껍데기 너무 쉽죠. 이건 다른 이제 도미나 이런 걸 잡았을 때는 보시면 이거 도미나 이런 걸 잡았을 때는 저기 이 탈피가 탈피할 때 사, 손님들이 많이 살을 날려 먹잖아요. 자, 해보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세요. 이 까만 때가 이게 때가 아닙니다. 뗀 때같이 이렇게 나와요. 그럼 도마가 엄청 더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때를, 때가 아니고 이거를 닦아주셔야 돼요. 아, 살 진짜 좋죠. 닦아준 다음에 포를 떠주셔야 됩니다. 이게 도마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 이게 때가 아니고 위에 여기 전갱이에 나오는 그 특이 특 안에 있는 그 내막이에요. 내막. 내막 이렇게 딱 닦아주시면, 아, 진짜 좋죠. 이 정도만 닦아주시면 이제 또 안 나오죠. 도마에 웬만하면 제가 안 붙이는 이유가 저 장갑 보세요. 장갑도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꼬리 떠볼게요. 전갱이는 뼈가 좀 연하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살살, 그때 얘기했듯이 사십오 도로 아, 내리듯이. 와, 진짜 좋죠. 살을 발라내고. 아, 살 진짜 좋은데. 아, 안 팔리면 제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팔렸습니다. 지아이는 저 꼬리까지 다 빼버렸어요. 자, 그럼 한번 물기를, 이제 물기 없으면 이걸 한번 닦아서, 음, 수율을 한번 볼게요. 한번, 한번 무게를 달아볼게요.
오백이십오. 아까 전에 천백육십오였죠. 오백이십오, 사십오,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라는 수율이 나옵니다. 전갱이는 이렇게. 지금 살이 좀 쪄서 사십오 퍼센트나 나오네요. 아, 많이 나오네. 한 마리로 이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자연산 전갱입니다. 일본산 줄무늬 전갱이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맛이죠. 사실 먹어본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